조졌다. 조졌다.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콘니치와. 솔방울 찾아, 솔방울. 마른 솔방울 찾아라. 이거 좀 마르지 않았어?
그러니까 여기 햇볕이 들어서.
뒤는 젖어 있다.
어우 쉣.
예.
졸 굴러가이.
아, 좋아. 이 정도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해? 왜? 자, 해. 오. 솔방울 좋은 거 맞아? 어, 탄다, 탄다. 붙은 거 같아.
꺼졌는데?
어렵구만.
로우 체어가 있어야 돼. 그 또깡이랑 착화자이.
또깡.
또깡.
사카자이.
솔방울 안 되면 착화지 쓰지. 뭐 하는 거 아닌가?
나무젓가락이 없어서 과자 먹는 중.
야, 이걸로 하면 되냐?
조금 다 녹을 듯.
어?
젓가락 이걸로 하면 되겠네.
어. 너 그렇게 먹어.
병마 게임 하는 거야.
와, 진짜 사슴이 오네.
쟤랑 친해질 수 있을까?
놀랬어.
안 될 것 같아.
우와.
밖에다 두지 말라는 이유가 저것도 있겠네.
오, 고라니. 오.
와.
많이 나왔다, 차.
대충 내도 될 듯.
아, 여기서 될 듯.
대충 내도 될 것 같아. 뭐라 하면.
와, 후지산 존나 예쁘다.
날씨가 좋아.
잘 보이네.
가서 가야 돼.
거기.
No touch, okay?
용.
그래? 그렇게 많으니까 맛있네.
한가득 샀습니다. 몰라, 손에 집히는 대로 넣었어. 게시다, 게시.
오.
오. 여기에 불 올리면 되는 거야?
이야. 오.
지금 너무 이쪽에 가까워.
이렇게?
너 쪽으로 당겨. 쭉. 응. 너 쪽. 냄비를 대면. 응. 됐어.
이거 화력 개 좋은데?
아레미시.
이런 거 한국에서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요즘은 어떨려나?
그러게.
아이, 이거! 아, 탄다, 이거.
소세지.
금방 타자.
오야, 탄다.
아, 그래요? 빨리
오야, 진짜 타고 있어.
기름 때문에 그런 일단 빼, 일단 빼.
뒤집어. 디비, 디비.
가위로 빼.
디비, 디비.
가위로 빼, 가위로 빼.
가위로 빼다가 떨고.
오, 얘 벌써 탔는데?
디비.
성준이 형 소세지 관리할 게 너무 많은데?
와, 씨.
진짜 미안해.
야, 그거 알아? 카메라로 찍으니까 파란색 불꽃이 엄청 많이 보여.
한번 먹어볼까?
온도가 꽤 높나?
아!
여기 한 번 넣으면 되지.
그 소독.
아, 야, 에바야.
아, 진짜 먹을 거야.
<laughs>
아니, 상관없어, 형.
괜찮아. 이거 끝까지인가?
꺼봐. 안 돼, 아무것도 안 보여.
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어둠의 나비잖아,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일본에.
아, 맞아.
어둠 정글. 잘 되고 있는 거겠지?
뭔가 되겠지, 뭐래.
그냥 진짜 무슨
불의 세례를 받아라.
어, 우준이 올라오는 좀 멋있다. 좀 그 먼치킨 같은 발음?
그럼 내가 좀 멋있음.
아니, 형 말고.
그만 모아.
존나 뭐 느낌 안 나는?
야, 잠깐만, 이거 카메라로는 보이는데 낙엽 산이 하나 쌓여져 있는데 저기?
최대한 많이 살려.
진짜야?
넣어보렴.
응.
아, 진짜 불 꺼지는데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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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꺼져. 날 믿어. <laughs> 아니, 너 봐, 너 봐, 너 봐.
아,
아니, 괜찮아.
에반데 이거 꺼질 것 같은데?
너 봐. 아니, 괜찮아. 살아나. 아니, 근데 이거.
살아난다고?
튈 것 같은데?
야, 씨, 이거 젖어 있잖아. <laughs> 젖어 있잖아.
내가 말했지.
<laughs> 들어봐, 들어봐.
진짜.
이건 그냥 불난 거 아니니, 넬슨아?
존나 웃기네, 이거, 씨발.
야, 야, 이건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씨발, 잠깐만.
더 이상 모닥불이 아닌데? 바로 불 붙이는 거야? 장첸씨?
응.
불이 좀 붙나요?
추워요.
<laughs> 진정해. 그래서 되겠니?
아, 잠깐 걔 뜨거. 끝부분이 뜨겁네 아무래도. 응? 조금 더 끓여야 될 것 같아.
응. 힘내. 오, 드디어 좀 잘 붙었네.
그냥 진짜 통나무 놓고 왜 안 붙지 이러고 있으니까.
생긴 거 비슷한데?
거지 새끼.
손도 식감이 아주 약간.
내가 아는 고구마가 아니야.
맛있니?
뭔가 좀 이상해.
노 코멘트.
너무 너무
스시 비슷.
요리랄 것도 없긴 한데.
저런.
이래서 그런 거구나.
아 뜨거 씨. 엄마.
식빵 투하. 치즈?
치즈. 괜찮겠지?
그럼.
하루에 바꾸다 보면 미쳤네.
어?
버터가 미쳤는데. 두 개 넣을까?
제대로 되는 거 맞죠?
몰라.
아, 그럼 Nissan 믿어.
그럼 되겠지.
봐봐.
어떻게든 되겠다는데?
그러니까 <laughs> 망했어.
믿지 마. 나도 몰라. 나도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야.
치즈는 언제 넣죠?
조금 있다가 좀 좀만 넣어.
한번 열어주시죠. 오, 치즈?
치즈.
와우. 이제 그걸 넣는 건가?
이거 안 넣어도 되긴 하네.
이건 맛있겠지?
그 조미료가 뭐죠?
몰라.
모른다고?
기억 안 나.
막시멈?
막시무스.
아, 근데 빵이 두 개면 넣는 게 낫다.
그지?
네, 지금 <laughs> 냄새가 별로 안 좋아.
아니야, 좋아.
탔는데?
아니야.
다시 한 번만 열어주시죠. 그래. 딱 됐어?
응. 누구 먼저 먹을 거임?
보여주실래요? 오, 오, 비주얼은 그럴싸해.
응. 너 먼저 먹어. 딱 찍고. 딱 먹는 거까지 찍어.
그래. 오.
Nissan이 지금 소독에 맛들여서. <laughs> 느낌이 씨발 좋될 것 같아.
그럼 자, 먼저 드세요.
내가?
아니, 제가 뒤집어 드릴까요?
그게 나을 듯?
네, 그렇게 하면 뜨거워요?
어?
괜찮아요?
괜찮다. 어.
그럼 뒤집을게요. 어디로 뒤집을 거예요?
천천히. 이쪽.
잠깐만, 그럼 제가 한번 제가 손 잡아야 돼. 됐어요. 네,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떨어지면 존나 웃길 것 같아.
오케이.
와우.
와우, 탔네.
와우.
와우. 어떤가요?
음. 음.
햄 떨어지고.
<laughs> 아무 말도 없는 그.
일부러 옆에 와가지고 자르는 거 봐.
씨발 상남자네.
그러게. 야.